먹을 수 있나요?
생으로 드시게요?
네.
한번 드셔보세요.
먹어도 되는 거예요?
네. 껍질 까고, 네.
네. 아,
이렇게 이거예요. 신선하죠?
쌉싸름한데요?
예, 쌉스름해요.
고추장, 초장 같은 게 더 맛있겠다.
예, 초고추장 찍어서 원래 그렇게 드시는 거예요.
어우, 맛있네. 자, 오늘은 농사의 팁에 대해서 한 가지 말씀드릴 건데요. 자, 여기 지금 이 종이컵들이 지금 걸려 있는데, 이 종이컵이 <laughs> 도대체 왜 걸려 있는지 궁금하시죠? 저도 되게 궁금했었는데, 자, 그 이유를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.
와, 신봤다! 짠!
어머, 뭐예요 그게?
어때요? 참두릅이에요.
아, 두릅.
예.
근데 왜 종이컵을 씌워놨어요?
종이컵을 씌운 거는 아침에 서리 오고 그러면 서리 맞지 말고 또 이대로 키워야 상품성이 좋아요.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이렇게 다 벌어져요.
아, 그러니까 두릅이 이렇게 안 벌어지고 쭉 올라오게.
예, 쭉 올라오고 서리 피해 받지 말고. 네.
와, 두릅이야, 두릅.
<laughs> 네, 참두릅이요.
그죠? 참두릅.
예.
와, 정말 좋은데요?
예.
와, 어휴, 두릅이야.
<laughs> 처음에 이게 눈이 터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볼로곤이 올라와 가지고 그 껍질이 벗어지기 전에 알게하고 누트리보를 한번 목면 살포했어요. 그러면 두릅도 충실하고 싹도 잘 트라고 해서 여기에 지금 빈 칸에 있는 것들은 지금 다 따냈거든요.
양을 얼마큼?
양은 그 짊어지는 분무기 하나에 40에 한 숟가락, 알게 40에 40ml에 한 말 통에 알게 40ml에 뉴트리보 한 숟가락.
네. 아, 그렇게 넣으셨어요?
예, 10g.
그렇게 해서 엽면 시비 한 거예요? 아니면?
예, 나무에다 했어요. 목면 시비. 이게 엽면 시비 식으로 했어요.
그렇게 해서 쭉 한번 뿌려주셨다.
예.
그러니까 이렇게 지금,
예, 이렇게 싱싱하고 통통하고 통통하니 맛있게 생겼죠?
네. 예.
예.
먹고 싶다.
예. <laughs> 이런 상태로 이렇게 반드시 해야 되는데 저번에 강풍이 불어서 지금 컵이 날아가서 이렇게 된 거예요. 벌어지면 좀 상품성이 없잖아요. 그래서 컵을 씌우는 서리가 맞으면 잎이 가상해가 좀 가해가 꼬실러지는데 안 꼬실러지고 동해 피해 서리 피해 맞지 말고 이 컵대로 이렇게 반드시 쭉 커 올르라고.
오. 근데 해놓으면은 빛을 못 받지 않나요?
빛이라고 하면
햇빛.
햇빛은 그다지 그렇게 세게 받지는 못하는데 그래도 바람을 통해서 다 온도가 있으니까 다 자라요.
아, 그거 누가 가르쳐 주신 거예요?
이거 저기 풍년농약사 사장님이. <laughs> 네, 저 아침에 7시간 9시간 전화해요.
풍년농 사장님이? 네.
궁금한 거 있으면.
아, 그러죠.
네.
정말 실하네요. 언니 여기다 뭐 뿌렸죠?
알게하고 뉴트리보.
어우. 식물 자체에 이게 알게 같은 경우에는 해조 추출물이 풍부하게 들어있잖아요.
네.
그 해조 추출물이 이 엽록소를 굉장히 좋게 만들어주거든요. 거기다가 누트리보는 이 자체에 가지, 이 뻗은 가지들, 잔 가지들이 건강하고 싱싱하게 오래 갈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줘요. 그래서 두릅에다 넣는데 우리 언니 짱이에요. 너무 잘 알아. 너무, 아, 내가 언니한테 너무 항상 반하고 너무 좋아한다니까. 어쩔 수가 없어.
우리 언니 어딨어?
언니! 들어보실래요?
이거.
진짜 싱싱하니? 이런 건 이렇게 누트리보나 알게를 따가지고 쳐가지고 수확을 하게 되면 이게 쉽게 말하면 후딱 시들지 않고 이 싱싱한 상태가 오래 가요. 그래서 굉장히 예.
신선하게 오래간다.
그래서 이게 상품성이 바로 이 많은 양을 수확하다 보면 바로 판매가 되지 않을 경우가 많잖아요.
네.
근데 다른 사람들의 수확해 놓은 것보다 얘네들이 2, 3일 이상 더 오래 가져요. 싱싱함이. 너무 좋아요. 이건 수확이 최고의 상품인 것 같아요.
오, 너무 싱싱하고 너무 이 상품성이 너무 좋아요. 다른 두릅들은 이렇게 따면 저희도 먹으려고 두릅을 조금 해놨는데 저희는 이렇게 관리하는 이런 밭이 아니고 엉덩이에다 심어놨거든요, 우리 아버님이. 근데 이런 이 정도의 싱싱함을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던 것 같아요. 응, 너무 좋아요.
예.
땄어요. 사실은 이거보다 조금 적어야 더 상품성이 있는 건데 이게 빠졌네요.
아, 너무 커진 거예요?
네. 근데 맛있어요. 이것도 맛은 똑같아요.
예.
한 번 따면은 나중에 좀 시간이 지나면 여기 눈에서 또 나와요.
아, 이게 눈이에요?
예. 예, 이런 식으로요.
아,
그래서
두릅이 이런 식이구나.
예. 가시 있어요.
가시 있네.
예.
이거 한번 딸 수 있나요?
예.
한번 따주실래요?
따드릴까요?
똑소리가 나네.
<laughs>
똑소리가 나. 아, 이거, 향도 좋네.
예, 데치면 더 향이 좋아요.
아, 데치면 향이 더 좋아요.
예, 예, 예.
이거 어떻게 먹을 수 있나요?
생으로 드시게요?
예.
한번 드셔보세요.
먹어도 되는 거예요?
예. 껍질 까고, 예.
예. 아, 이렇게.
이렇게, 예, 이렇게 해서 드셔.
벌레가 있어?
예, 이거 하면 약 같은 거 하나도 안 해서 무당벌레는 좋은 거예요.
<laughs> 예.
신선하죠?
쌉싸름한데요?
예, 쌉스름해요.
고추장, 초장 같은 거 있으면 더 맛있겠다.
예, 초고추장 찍어서 원래 그렇게 드시는 거예요.
어우, 맛있네.
<laughs>
어우, 두릅이 살아있네.
네, <laughs> 살아있어요.
네?
<laughs> 싱싱하니.
예. 맛있다.
네.
<laughs> 몇 개 갖고 가고 싶네.
<laughs> 네, 제가 싸드릴게요.
<laughs>
<laughs> 저는 항상 데쳐서만 먹었는데 이렇게 상추나 쑥갓처럼 생으로 먹어도 맛있네요.
네. 생으로 먹으니까. 예.
예.
두릅을 생으로 먹어도 괜찮다라는 걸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.
예. 데쳤을 때랑 맛이 비슷해요.
아, 그래요?
예.
두릅이 어디 좋아요?
두릅이 피로회복에도 좋고 우리 몸이 요구하는 여러 가지 그 야채나 그 산야초에서 우리가 필요로 하는 영양분이 다 들어있죠.
아, 그래요?
네.
아유, 뭐 보약이네, 보약.
봄나물로 최고죠. 예, 보약이죠.
봄보약.
보약이죠.
이야.
나도 생거는 진짜 처음인데 의외로 괜찮네 맛이.
예.
얘 하나 더 줘봐.
<laughs>
생으로 많이 먹지 말라고.
배 아파?
이게 배가 아플 수 있어.
아이 뭐야?
너무 너무 풍부해서 이게.
Here we go.